빰빠밤빰빰빰빰 빰빠밤빰 빰.
순수한 애들 노는 곳에다가 더러움을 묻히고 다니네. 네가 사람이냐?
왜 공방 들어가자며 너희들이. 와, 야 씨발 너무 순수해. 어, 어.
이 새끼 이러다 야짤로 도장 다 깨겠네.
아, 미안해 얘들아.
누가 저놈 좀 말려줘요. 아아 카르카르 깔깔.
아니, 왜 틀리진 않았는데 그냥 바람이 많이 안 들어간 풍선이잖아. 물풍선 아니야? 왜? 시선이 다른데? 너무 멋있어. 최고야. 짱이야. 아니, 정말 저, 저 창의력 대장. 그래. 오, 기체가 산소보다 무거울 수 있죠, 이걸. <laughs> 이걸, 이걸, 이걸 이렇게 한다고? <laughs> 아니, 그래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그치. 그럴 수 있는 건데.